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모델 그러면 어떤 모델이죠?
데스레스사에서 지금 90주년 기념으로 해서 나온 모델인데요. 에어로 500 QSK라는 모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C조이, C고, 그 다음 그 세 번째 라인업으로 에어로가 지금 새롭게 라인업이 구성이 됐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얘 같은 경우에는 뭐 C조일지, C고일지, 캠퍼, 노마드 다 이제 모델 라인업이 있는데, 에어로가 하나 낀다고 해서 뭐 색다른 내부 구성이 아니면 사실 매력이 없는, 왜냐면 중복이 되니까 기존 거랑 비슷하면 좀 독특한 특징도 좀 있어야 될 텐데 그런 게 있나요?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예. 가장 큰 특징은 외관에서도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내부도 뭐 가장 큰 특징은 이제 가구. 기본적인 이제 뭐 공법은 동일하지만 이제 디자인이라든지 색깔 이런 이제 부분들이 조금 더 현대화 됐다고 말씀드려도 될까요?
내부 평면 레이아웃도 중요할 텐데 그런 것도 좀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아, 예, 그럼요. 일반적으로 좀 많이 들어왔던 모델하고는 좀 다른 레이아웃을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들어가면서 이제 가로 침상이 넓게 빠지면서 거실하고 같이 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2층 침대가 뒤쪽에 또 넓게 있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예, 예.
가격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차량 가격은 지금 4,170만 원.
얘가 그러면은 500QSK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적으로 내부 길이는 어느 정도 나옵니까?
550 사이즈.
아, 550 사이즈, 5.5m.
예, 예. 실내 길이가 정확하게 5m 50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가격적으로는 상당히 메리트 있어 보이는데요.
뭐 사이즈도 그렇고 안에 구성, 뭐 사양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요, 4천만 원 초반대 이렇게 모델은 쉽지는 않습니다.
네. 네, 차분히 이제 한번 외형부터 시작해서 내부까지 한번 설명해 주는 그런 시간 한번 갖도록 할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앞모습이죠. 굉장히 많이 앞쪽으로 이제 돌출되어 있어서 디자인상으로 이제 딱 보시면 예전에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져 있던 그런 일반적인 이제 카라반들에 비해서 볼륨감이 좀 많이 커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보호 가드가 없었을 때는 네, 밋밋했는데, 네, 전면 수납도어도 디자인이 조금 달라졌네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얘는.
기본 가드하고 연결되는 요 앞라인 도어까지 전면적으로 앞으로 돌출되면서 디자인을 이루고 있고요. 이 도어를 이렇게 한 이유는 도어를 열었을 때 안쪽 이제 수납 공간도 더 여유 있게 확보를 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렇죠.
도어는 이렇게 가스통 거치대 2개, 그리고는 가스 조정기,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고임목과 이제 아웃트리거 핸들, 그리고 이제 폐수통까지 이쪽 전면 수납장에 세팅이 되게 됩니다.
들어 올리는 방식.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전면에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아, 이쪽이 이제 침실이었잖아요. 굉장히 큰 높은 개방감.
예.
참 좋죠. 패널이 되게 중요한 그 역할을 하잖아요.
예.
왜냐면 단열, 결로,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얘가 다 책임지니까.
아, 예, 맞습니다.
예, 이 패널 한번 설명해 주시죠.
지금 요 에어로에 지금 적용된 패널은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는 그 엠보 패널, 엠보싱 패널이라고 하죠. 볼록볼록한 나온 패널이 아니고요. 스무스 패널이라고 하는데요. 접합된 뭐 부위가 없이 광폭으로 나오는 이제 판넬을 적용했다는 게 또 큰 특징이고요. 뭐 외관에도 민자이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실 겁니다.
위로는 측면창 되어 있고, 밑으로는 이제 이게 서비스 도어인데 제법 크게 예, 되어 있어요.
네. 네.
자, 밑공간은 침대 밑공간인데 전체를 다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는 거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고정시킬 수 있나요, 얘를?
와이어로 이제 해서 뭐 선반처럼 뭐 사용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죠. 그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크니까 사이즈가.
예, 예.
이 도어는 보니까 일반 카라반 도어보다 너비가 좀 넓네요, 보니까. 아, 에어로
에어로 모델은 전 모델이 다 이 하탈 도어 중에 이제 광폭 도어를 쓰고 있습니다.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70 너비가.
예, 예.
기존 게 60이거든요.
그게 10cm 이상 지금 확장된 모델이고요.
아시다시피. 그렇죠. 예.
짐을 들고 또 들어가고 나오고 할 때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럴 때 이제 좁은 도어에는 이제 이 어깨나 팔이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그런 이제 또 간섭이 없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모기장 잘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데스렙스 전용 로고가 박혀 있는 알루미늄 휠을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215에 60R 17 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들어오는 카라반들보다 인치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보통 14, 15인치인데 얘는 17인치.
예, 예. 15, 예, 맞습니다. 코리안 패키지 자체에 아예 업그레이드를, 엑셀 업그레이드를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기본 그 1400이 아니라 얘는 지금 1800짜리가 껴서 들어오게 됩니다.
네. 아, 1800. 네.
옵션 달고 뭐 웬만한 짐 다 넣으셔도 560kg라는 이제 적재 중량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넉넉하실 겁니다.
그렇죠. 충분하겠네. 네. 긴 슬림 타워 냉장고가 있다라는 거죠.
아, 맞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냉장고 ventilation 하부 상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렇죠. 네.
220 인입 장치가 이렇게 예, 전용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네. 아, 2층 침대가 이쪽 후방 쪽으로 자리하네요.
밑에가 900 정도가 지금 나오고요.
네.
위에는 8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는 뭐 성인이 뭐 누우셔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싱글 침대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요. 맞습니다.
자전거 뭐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 높이가 나오고요.
그러니까요.
뭐 레저 장비들 또 부피 큰 것들,
네, 스노우보드, 뭐 카누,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어요?
네, 뒤쪽 공간에도 후면 창문을 지금 와이드 창으로 지금 끼워 놨고요.
그렇죠. 네.
뒷 범퍼도 예전에 있는 범퍼보다는 더 좀 이제 볼륨감 있게 나와서 하나 일체형으로 좀 들어가고 있고요. 가드 자체가 저 위에 루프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뭐 캠핑을 하실 때 이제 뭐 나뭇가지라든지 뭐 이런 처마 이런 데에서 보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카울이 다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루프까지. 맞아요. 맞습니다.
이쪽은 1층 침대 창, 그리고 이제 좌측면에 예, 또 2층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또 제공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네. 맞아요. 예. 화장실 공간이네요. 밑에 이제 카세트 카트리지가 있는 거 보니까.
고정식 변기에 외부 정화통이죠.
네.
가운데가 지금 말씀하셨듯이 거실 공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가장 큰 창문이 측면에 이렇게 지금 제공이 되고 있고요.
청수지 입구는 지금 몇 리터가 장착되어 있습니까?
기본 이제 독일 카라반들은 이제 45리터가 이제 기본 제공되고 있고요.
45리터? 네.
80, 뭐 100까지는 다 예, 업그레이드 가능하십니다.
100까지?
전면에 침대가 있다고 아까 소개드렸지만 이제 가로형 대형 침실이 전용 침실이죠.
네.
여기 지금 자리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디자인적인 요소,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행에 관련돼 있는 편의시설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짜임새 있게 보강이 돼 있는 그런 모델이네요, 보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내부에서 이제 가장 앞쪽 공간부터 한번 설명을 하죠.
출입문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침실인데요.
네네.
침대에 누워 있을 때도 이제 외부 바깥에 이제 시선을 저희가 둘 수도 있고, 뚫려 있는 공간에서 아이들 놀고 이렇게 쓸 수 있는 이 침대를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맨 앞쪽에 이렇게 침실이 있는 카라반 구조는 옛날 카르도 생각이 나네요.
아, <laughs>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일단은 이 베드 가드가 전체적으로 다 돼 있잖아요, 저렇게.
예. 아, 예, 사이드 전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섬세하게 디테일한 것까지 다 감안해서 설치를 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캐비넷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열면 이전 대비 한 30% 정도는 더 커진 것 같아요.
예, 전체적으로 아마 그렇게 늘어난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옆에 이제 선반장까지 다 같이 있어서 턱도 다 좋습니다, 이렇게.
채광, 환기 위해서 이렇게 또 환기창이 되어져 있고요.
네, 네.
전면창 있는 부분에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몰딩을 처리해서 원래 있는 요 지금 스크린하고 모기장, 요걸 이제 딱 커버할 수 있는 요 패브릭 소재로 마감이 또 되어져 있습니다.
네. 난방 시스템 중요하잖아요. 이제 겨울인데 조금만 있으면.
아, 예, 난방도 지금 보시면 침대 가드 쪽 뒷면은 다 이렇게 공간을 띄워놨기 때문에요.
네,
지금 트루마 난방에서 오는 따뜻한 온풍기 바람들이 이 벽체 전체를 타고 이제 올라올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어서요.
맞습니다.
따뜻하게 뭐 주무실 수 있죠. 실내는 지금 2100이 나오고요.
네, 너비가 깊이는
예, 예. 그리고 요 폭은 지금 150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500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높더라도 이 공간은 아이 하나 데리고 자도, 네, 충분한 공간.
네. <laughs> 예.
독일 카라반들 거의 다 대부분이 이런 매트리스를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긴 한데 가정의 그 매트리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매트리스. 예, 맞습니다. 일반 이렇게 이제 소파에 사용하는 이런 그 폼, 골드 폼이나 이런 스펀지 소재를 쓰지 않고 전문적인 매트리스 폼을 쓰기 때문에 완전히 좀 다르죠.
네. 네.
매트리스 밑에 받쳐주는 뭐 갈비살은 뭐 독일 카라반들의 기본 제공 사양이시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쿠션감 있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아, 엄청나게 넓습니다.
아, 예.
진짜.
침대 밑이 전체가 뭐 수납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열면 우선 싱크 볼, 그 다음 여기 지금 3구 가스레인지, 화구 자체가 이제 대형, 중형, 소형 이렇게 나눠져서 이제 세 개가 되어져 있고요. 철로 그래서 이제 큰 냄비도 열전도가 많이 되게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밑으로 보면은 이렇게 수납함, 대형 수납함이죠. 사실 이건 뭐, 아우, 집보다 더 커요.
네, 여기 웬만한 집기는 뭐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댐핑 다 돼 있고, 자, 밑으로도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10kg까지 다 버틸 수 있게끔.
아, 예.
예.
뭐 냄비라든지 뭐, 예, 코펠, 예, 이런 거 넣으셔도요.
코펠, 뭐 프라이팬 다 되는 거죠.
충분한 이제 하중도 견딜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되어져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주 잘 돼 있고요. 아, 뭐 주방은 참 쾌적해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상부장까지 넉넉합니다. 이 앞에 전면 고정 침상하고 뒤쪽에 2층 침대 두는 바람에 이쪽 소파 공간이 좀 작아졌다라는 거, 요건 좀 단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뭘 하나 얻으면 뭘 하나 또 잃는 게 있으니까. 예.
예, 그 이제 공간의 제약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4인 가족이 썼을 경우 테이블 안 하고 침상은 쓸 수 있으니까 그런 또 메리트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장점은 있죠.
예, 예.
성인은 뭐 혼자 주무실 때는 충분한 그런 공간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근데 본부장님, 뎁스렙스 이거 꼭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예. 네.
우리 옛날에 그 뎁스렙스 사장하고 있을 때 제가 한번 만났었죠?
예, 예. 독일에서 한번 만났었죠.
예, 그렇죠. 만났었죠. 이 공간이 지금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아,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충분히 베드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의자면 이렇게 좀 슬라이딩 아웃 시킬 수 있게끔만 해주, 그런 구조도 있어요, 사실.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정도만 빼면은 여기서 두 명 충분히 주무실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등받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매트리스가. 이렇게 두고 저렇게 두고 하게 되면은 두 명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편안한 공간 나오죠.
아, 예.
네.
충분히 요 에어로 500 모델에도 적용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우측 도어 바로 여시면 여기가 화장실 공간, 데포드사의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면을 보고 앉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코너에 보면 코너 요 개수대가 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직선 타입의 사각 개수대로 이제 새롭게 디자인돼서 변경이 되었고요. 예전에는 없던 이제 하단 또 수납장이 하나가 추가가 되어져 있고요. 집기를 놓을 수 있는 선반, 또 상부 쪽에 이렇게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이제 포켓에서 쓸 수 있는 선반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이렇게 채광, 또 환기가 될 수 있도록 화장실이지만 이렇게 불투명 창이 다 되어져 있고요.
약장이죠. 네. 전용 창. 네. 맞아요.
이 또 천정에는 벤트 시설까지 이렇게 또 되어져 있습니다. 데포드사에서 나오는 슬림타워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도 켜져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상부가 전용 냉동고, 그 다음에 칸칸이 채소 공간까지 이렇게 또 구비가 되어져 있고요.
냉동. 네.
뭐 냉장고는 뭐 넉넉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옷장입니다.
그렇죠.
긴 외투들이라든지 이제 점퍼류, 그래서 내가 이제 옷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단은 투루마 지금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안에 있는 모든 난방을 책임지고 있고, 블로우 팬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벽체 쪽으로 따뜻한 온기를 다 보내주게끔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2층 침대가 제법 커요.
아, 예.
예, 크기가 어떻게 돼요?
사이즈 자체는 지금 폭은 저희 항상 똑같이 2100, 그리고 이제 폭은 지금 여기 한 800 정도 나오시기 때문에 성인이 올라가서 쓸 수 있는 2층 침대 있고요.
아, 충분하네요, 그러면.
뭐 무게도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지만 80kg까지 2층 공간입니다.
네.
밑에는 물론 그 이상이시고요.
아, 80kg가 안 되시죠?
저는 <laughs> 예, 안 됩니다. <laughs> 이렇게 올라와서 누워도 공간이 이제 여유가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길이도 2100이기 때문에 뭐 충분한 공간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수납 포켓이라든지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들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등도 이렇게 아이들한테 맞춰서 1층, 2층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 넉넉하죠, 사실 그거는.
네, 1층 공간도 지금 여기 전용 사다리 있는 공간 이쪽으로 이제 바로 이제 출입이 가능하시고요.
1층 침대도.
뭐 사다리는 물론 이렇게 내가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빼서 또 수납장에 보관이 가능하시고요. 한번 밑에 수납장 제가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었을 때 뭐 2층도 마찬가지로 이제 갈비살 프레임에 세팅이 되어져 있고, 실내에서 이렇게 또 큰 짐들 안에서 이제 넣고 뺄 수 있도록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고요. 안전 이제 그 그물망이 이렇게 또 설치가 되고요. 아까 2층에도 보시면 여기 안전 그물망이 1, 2층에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게 있어야죠. 천정에는 대형 햇기창, 침실에는 작은 햇기창, 2층 침대 위로도 저렇게 환기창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 화장실까지 해서 이제 총 4개.
그렇죠. 자기 집을 가지고 계신 전원주택이랄지 이런 자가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여유 공간만 있으면 이게 별도의 세컨 하우스가 될 수 있거든요.
아, 예. 아, 맞습니다.
예, 앞마당에 두고 차는 또 이렇게 실제 생활에서 사용을 하시고, 그러면 이제 아이들하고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예.
그렇게 활용하시는 분들도 제법 계시더라고요.
아, 예. 실제로 저희 오너분들 중에 내가 개인 주택에 계신 분들은 다 주택 앞에 놓고 바로 전기만 연결해서 세컨 하우스 또 게스트하우스 용도로도 사용도 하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딱 놓고 사용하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두 번째로는 이제 내가 이제 전원주택 부지를 분양받아서 지금 보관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저희 오너분들 중에.
아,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전원주택 부지에 아예 얘를 세팅해 놓고, 네, 이제 주말에 가면 이제 별장처럼 간단한 조경만 해 놓으시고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네, 있더라고요.
네.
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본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새로운 모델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저희도 너무 좋고요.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